그래서 large enough. 그리고 to부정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엇할 정도로 무엇뭐한, 무엇할 정도로 아주 무엇뭐한, 무엇할 정도로 아주 큰 거대한 별들을 만나게 된다. 무엇할 정도로 contain, 포함하다, millions of millions of Earths. 수백만 개, 수백만 개가 아니라 백만이 백만 개, 백만의 백만 개, 수백만 개의 백만 개의 지구를 포함할 수 있을 정도로 커다란 거대한 별들을 만나게 된다. And the total number of stars in the universe. 우주에서 별의 총수는, 조심해야 될 것은 단수입니다. 아마도 something like the total number of grain. Grain은 낟알 한 개 한 개를 말합니다. 쌀 한 톨 한 톨을 말하고 모래 하나하나를 말합니다. Sand, 모래죠. On all the seashores of the world. 이 세상의 모든 해변가에 있는 모래알 총수와 같은 어떤 것일 거다. 자, 그래서 우리가 또 조심해야 될 게 있죠. A number of 하게 되면 이거 자체가 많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복수명사를 수식해 주게 되겠죠. 그러면 주어는 당연히 복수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복수명사에다 맞추게 됩니다. The number of 하게 되면 요 number가 핵심입니다. 무엇 무엇의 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복수명사 무엇 무엇의 수는 무엇 무엇이다. 주어는 number가 됩니다. 그래서 단수 취급을 하게 됩니다. 문장 보시면 A number of students were singing. A number of는 많은 무엇 무엇, 주어는 students입니다. 따라서 복수가 쓰였습니다. The number of the dead is small. The 플러스 형용사는 명사죠. 사망한 사람들 복수입니다. 그 다음에 주어는 사망한 사람들이 아니라 수가 바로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동사는 is가 되는 거죠. 무엇무엇의 수는, 사망자의 수는 소수다. 구별할 수 있겠죠? The number of, a number of. 아주 많이 나오는 거죠. 자, 여기서도 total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total 없다고 한다면 the number of, 그 다음에 비동사 is 단수가 쓰인 거죠. total이 있건 없건 상관이 없습니다. total이 있게 되면 총수. 문장 볼 수 있죠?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문장 어렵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It has been my endeavor in this work. 이 작품, 이것은 책을 말합니다. 이 책에서 나의 노력이었다. 뭐뭐 하고자 하는 이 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책을 말합니다. Arthur Jesperson, 영문학자입니다. 이 영문학자가 이 책을 쓰면서 서문에 썼던 글을 선생님이 옮겨놓은 겁니다. Represent, 제시하다, 나타내다. 영문법을 무엇 무엇이 아니라, 다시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무엇을 찾아야죠? 그렇죠. but을 찾아야 되겠죠. Not A but B의 구조입니다. 영문법을 무엇 무엇이 아니라 무엇 무엇으로 제시하고자 하는 것이 이 책에서의 내 노력이었다. 여기까지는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무엇 무엇이 아니다. A set of, 마찬가지로 일련의 무엇 무엇, stiff, 뻣뻣한, 딱딱한, 경직된, dogmatic, 독단적인, 그 다음에 precept, 개념이라고 하는 뜻이죠. 경직된 독단적인 개념이 아니라, 개념으로서가 아니라, 바로 그와 같은 독단적인 개념 속에서는 according to which, 그와 같은 개념 속에서는 precept, 바로 이것이 선행사가 되는 거죠. 그 개념에 따르면 some things, 어떤 것들은 옳고 다른 것들은 절대적으로 틀렸다 라고 하는 경직된 독단적인 일련의 개념으로서가 아니라 무엇 무엇으로서, something으로서. 그 다음에 또 something이 나왔죠? something으로서. 그 다음에 또 something이 나왔죠? Something으로서, something으로서, something으로서 영문법을 제시하려고 하는 것이 이 책에서의 나의 노력이었다. 문장 전체적인 틀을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something. Living, 살아있는, developing, 발전하는 어떤 거. 뭐뭐 속에서, 뭐뭐 어떤 상황 속에서 continually fluctuation and undulations. 변동, 기복, 즉 움직이는 것, 변화하는 것, 변동과 변화 속에서 살아있고 발전하는 어떤 것으로서. 두 번째, that is founded, 어디 어디에 근거를 둔, founded죠. 근거를 둔 과거에 근거를 둔 어떤 것, 미래에 대한 길을 대비하는 어떤 것으로서 영문법을 제시하는 것. 세 번째, something 어떤 것, that is not always consistent. 언제나 한결같은 것, 변함이 없는 것, 한결같은 것, 혹은 완벽한 것, 이런 것이 아닌 것. 한결같고 완벽하지 않은 것. 하지만 한결같고 완벽한 것이 아니라 progress, 나아가다, 발전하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리고 완벽해질 수 있는 것. 다시 말해서 한마디로 말해서 인간적인 어떤 것으로 영문법을 제시하려고 하는 것이 나의 노력이었다. 우리는 완벽하다라고 하는 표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완벽하다고 하는 것은 더 나아질 바가 없는 거죠. 최고 정점에 놓여 있는 거죠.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완벽함 속에 갇혀 있는 거죠. 움직이지 않는다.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시간이 흐르지 않는 거죠. 변화되지 않는 거, 시간이 흐르지 않는 겁니다. 그럼 무엇과 똑같습니까? 바로 그것은 죽음과 똑같습니다. 가장 완벽한 것은 곧 죽음이에요. 완벽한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완벽해지도록 노력하는 것, 바로 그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something living, developing 이런 표현 나와 있었죠? thing에 대해서 우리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Body, one thing 이런 거 후치수식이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I want to have something cold to drink. 나는 마실 차가운 어떤 것, cold something 잘못된 표현. I read something interesting yesterday. Something interesting 재미있는 어떤 것, interesting something 잘못된 표현. Nothing unexpected happened last week. 지난주에 어떤 것도 예기치 않은 어떤 것도 발생하지 않았다. Unexpected nothing 잘못된 표현. 뒤에서 수식을 하게 됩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Industrialized countries, 산업화된 나라에서, 오늘날 산업화된 나라에서 many elderly people, 많은 나이 든 사람들이 suffer from 무엇무엇으로 고통을 겪다. Depression, 우울증이죠. 우울증으로 고통을 겪고 있다. 그 다음 보세요. The main cause of which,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만 찾아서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선행사는 그렇죠. 우울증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 바로 우울증의 주된 원인은 이렇게 우리가 문장 보는 거죠. 우울증의 주된 원인은, 그리고 여기에 And를 이렇게 집어넣고 생각해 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뭐가 들어가요? 우울증, depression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우울증의 주된 원인은 바로 무엇무엇이다. In the past, 과거에 나이 든 사람들은 대개 lived with other members of the family, 가족의 다른 구성원들과 함께 살았다. They usually had some responsibilities around home. 집 주위에서 몇 가지 responsibilities, 책임감을, 책임 있는 일들을 갖고 있었다. 즉, 할 일을 말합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all women could help take care of children. 나이든 여자들은, 할머니들이죠. 할머니들은 아이들을 돌보는 일을 도와줄 수 있었다. 또는 prepare meals, 식사를 준비하는 것. Prepare라고 하는 단어는 무엇을 준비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무엇 무엇을 요리하다, 조리하다, 요리조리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요리하다, cook의 의미가 있다는 것도 함께 봐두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help 동사 원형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take care of 동사 원형이 나왔어요. 잘못된 문장이 아닌가요? 예, 잘못된 문장이 아닙니다. 맞는 문장이죠. Help라고 하는 동사를 잠깐 보세요. Help라고 하는 동사는요, 목적어 그리고 to 동사 원형 아니면 to 없이 동사 원형만 쓸 수 있죠. 상관없죠. 다음에 help 다음에 목적어 나오면 with 명사, 누구누구의 무엇을 도와주다 이렇게 쓰입니다. 또 help 다음에 그냥 to를 써도 좋고 안 쓰고 그냥 동사 원형만 써도 좋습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Help the old woman cross the street. To를 써도 좋고 안 써도 좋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 He helped my brother with his work. 그는 나의 형의 일을 도와주었다. 명사가 나올 때는 with라고 하는 표현을 쓴다. He helped carry the bag. 그가 가방 나르는 것을 도와주었다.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Help 다음에 동사 원형이 쓸 수 있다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help, take care of 문장 볼 수 있겠죠? 왜 이렇게 쓰였는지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Old men, 할아버지들이죠? Could help their sons at work all around the house. 그들의 아이들이, 그들의 아들들이 일터에서 혹은 집 주변에서 하는 일을 도와줄 수 있었다. These days, 요즘에 결혼한 자녀들은 종종 무엇 무엇을 선호하다 prefer, live on their own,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 사는 것을 선호한다. 즉, 따로 살기를 선호한다. 때때로 far away from their parents, 그들이 부모에게서 멀리 떨어졌어. 그래서 older people, 나이 든 사람들은 may be cut off from family ties, be cut off, 뭐뭐로부터 단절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가족적인 유대에서 단절될 수도 있다. They may feel cut off from the world around them. 그들 주변의 세계에서 단절감을 느낄 수도 있다. Life has changed so much. 삶은 너무나 많이 변했고 so quickly, 너무나 빠르게 변해서 so that 용법입니다. 나이 든 사람들은 때때로 느낀다. They do not belong to anymore. 그들이 더 이상 어떤 것에도 속하지 않는다라고 느끼게 된다. 자, 그럼 빈칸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빈칸에 들어갈 표현 loneliness, 외로움, responsibility, 책임감, 돈의 부족, 시간의 부족, 과도한 일. 그렇죠. A번 정답하면 되겠죠.